제가 여기 비지세이비어 카톡방에도 들어가 있는데요. 카톡방에 보니까 사람들이 맨날 물어. 조합을 어떻게 짜는 게 좋을까요? 혹은 이제 뭐 요 초보자인데 뭘 해야 되나요? 건물은 뭘 해야 되나요? 묻는 사람들이 많길래 예, 여러가지 이제 비지세이비어를 하는 꿀팁들을 좀 알려주겠다. 첫 번째, 덱. 일단은 장군에 보면은 배치를 할 때 이렇게 세 명씩 해가지고 총 이제 다섯 부대까지도 배치가 가능하거든요. 웬만하면은 일단은 조합할 때 청나라끼리, 군웅끼리, 위나라끼리 이렇게 조합하면은 이렇게 시공장군 세 명 출전 시에 합체가 완성되어가지고 회오리 바람이 되는 요런 이제 스킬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요렇게 조합을 하면 되는데, 일 티어 조합이 뭐냐? 지금 나는 청나라가 유비 관우 장비를 쓰고 있는데 유비 관우 장비는 이 티어고 원래 일 티어는 관우 조운 제갈량 조합입니다. 관우 조운 제갈량이 좋은 이유가 관우와 조운 제갈량 조합을 쓰면 총 콤보 수도 많지만 이 삼 콤보가 오지게 많습니다. 이 삼 콤보를 오지게 많이 쓰기 때문에 애들이 막 정신없이 때려. 청나라는 관우 조운 제갈량 뽑았으면 인생 끝난 거. 그리고 위나라의 일 티어 조합은 하후돈, 조조, 곽가 이 세 명이 일 티어입니다. Best of best 위나라 조합이다. 세 개 뽑으면은 베스트고, 군웅의 최고 조합은 여포, 초선, 장각인데 장각이 너무 각성이 안 돼 있어가지고 나는 지금 원소 쓰고 있는데 원래 여포, 초선, 장각이다. 그리고 이제 오나라의 최고 조합은 주유태사자 손견이나 주유 손견 대교 요렇게가 이제 일 티어 느낌의 그거를 받고 있는데 사실 대교가 엄청 좋아요. 대교가 엄청 좋기 때문에 주유 손견 대교가 best of best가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시공장군에는 홍길동, 요시츠네, 검엽객 요렇게 사용하면은 거의 best of best다. 여기도 삼 콤보가 엄청 많이 쓰거든요. 사실상 근데 아까 전에 내가 일 티어 장군들 설명을 해줬는데 내가 만약에 일 티어가 하후돈, 조조, 곽가라고 했는데 하후돈, 조조, 곽가가 중에 뭐 하나가 비어요. 그래서 하나 뭐 넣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런 상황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벤트에 들어가서 혜택센터를 들어가면은 라인업 생성 도구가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내가 가지고 있는 장군, 청나라의 장군이 만약에 내가 관우, 장비, 제갈량, 유비가 있다, 이렇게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우선도에다가 그냥 콤보 우선해서 선택해서 계산을 하면은 여기서 계산을 해줍니다. 그냥 여기서 총 콤보 팔, 총 콤보 육, 이것보다 중요한 게 돋보기를 눌러가지고 삼 콤보까지 많이 쓰는 조합이 우선입니다. 어, 유비 관우 장비 쓰면은 삼 콤보를 엄청 많이 쓰죠. 그러니까 요거를 하면 된다. 요런 식으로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는 걸로 계산을 할 수 있으니까 요거 보고 조합 짜면 됩니다. 두 번째, 건물.
게임을 하다 보면 건물을 건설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식당에서 밀을 수확하고 왕만두를 찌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밀 수확 속도는 힘이 높은 애들, 무력이 높은 애들이 밀 수확을 잘하거든요. 그래서 무력 높은 애들 밀 수확 속도에다가 이렇게 박아서 천이백, 천이백, 천이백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왕만두 찌기도 천이백, 천이백, 천이백 만들어주는 게 베스트입니다. 요거 일단은 여섯 마리는 천이백, 천이백 퍼센트를 가장 먼저 해주는 게 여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으로 또 중요한 게 주군부에서 이 장군 실력, 여기 이제 전투할 때 장군들 전투력 증가하는 건데 얘네들 서서, 노숙, 사마휘 얘네들이 지력이 높은 장군들이거든요. 최대한 오성 찍어가지고 지력 높은 얘네들로 장군 실력을 올려줘야 된다. 나도 아직 오성을 못했기 때문에 장군 실력이 백 퍼센트는 아닌데 얘네들 여기에다가 배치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왕만두 다음에 주군부 쟤네들 해줘야 된다. 그리고 뭐 벌목장은 사실 건물 올리는 거는 그렇게 막 엄청 중요하진 않아요. 초반에나 중요하지 나중에 좀 레벨업 하다 보면은 건물 지을 거 없어서 예, 남아돕니다 이 나무들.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나 좀 저거 해주고 웬만하면은 만두 찌는데 올인을 해줘야 됩니다. 이건 진짜 찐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게 동전 생성하는 것들이나 특히 이거 창고 용량, 이거 모르는 사람 많은데 창고 용량 삼천 퍼센트 이거 만들어야 됩니다. 무력 높은 애들 창고 해줘야지. 이거 뭐 자고 일어났을 때 창고에 왕만두랑 목판 그득그득 쌓이지 창고 저거 안 하면은 인생 망합니다. 저 진짜 나중에 알았거든요. 여기가 창고인데 여기에 나무랑 만두가 막 그득그득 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창고 용량 꼭 해줘야 되고, 그리고 이제 뭐 요거 모르는 사람은 없겠죠. 연애초대 여기에다가 뭐 초선 이런 거 등록해놓고 여기에다가 장각 등록하면 맨날 맨날 장각 조각을 하나씩 줍니다. 그럼 요거 얻어가지고 장각 각성하면 돼. 찌렸죠? 뭐 그 정도만 이제 하면은 건물은 여러분들이 이제 마스터를 했다고 보면 된다. 세 번째, 클럽. 여기 월드에서 공성전 같은 거 하면은 공성전에서 공격 많이 해가지고 내가 연승 많이 하면은 무대 올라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뽑기에서 명장 두 개 뽑으면 무대를 올라갈 수 있는데, 클럽에서 무대에 올라가면 이 하트를 받을 수 있거든요. 하트를 받으면은 요 레벨업들도 빠르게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클럽도 중요하고, 클럽에서 요 보라색 상자를 주는데 요 보라색 상자들을 열면은 노란색 상자, 빨간색 상자를 여기서 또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들 얻어가지고 얘들 열면은 여기서 오성 명장까지도 나오거든요. 이렇게 뭐 장비, 관우 이런 애들도 나오기 때문에 이거 상자를 되게 많이 얻어야 돼요. 클럽에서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클럽은 열 시에 매일 저녁 열 시에 빠지지 않고 들어가야 된다. 네 번째, 연맹. 이게 연맹이 높은 데 들어가면 상자 이거 봐요. 상자 엄청 많이 떨어지죠. 이게 축제 마부라는 건데 여기에서 만두 얻고 나무 얻고 요 동전 얻고 구마 얻고 명장 얻고 다 얻는 건데, 나 이거 지금 여기 연맹 이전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상자 못 줬는데 내일 되면 이거 상자 다 줘볼 수 있거든요. 그럼 엄청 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발송을 연맹원들이 좀 많이 하려면은 과금 많이 하는 연맹, 공성 많이 하는 연맹 들어가면 이런 상자를 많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축제 마부를 통해서 이 상자를 얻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센 연맹에 꼭 들어가셔라. 다섯 번째, 이교수호. 이교수호는 십성 장군을 쓸 수 있는데, 만약에 내가 좋은 십성을 찍으면은 조운을 쓸 수 있고, 뭐 관우 십성 찍으면 관우를 쓸 수 있는데, 질서수호자, 얘가 이제 여기 이교수호에서는 짱짱맨입니다. 그래서 무소과금일수록 질서수호자를 사용해가지고 이교수호를 클리어하면서 이 보상을 얻어야 된다. 그래서 이교수호를 위해서라도 이 질서수호자는 십성을 꼭 찍어주셔라, 소과금들은. 여섯 번째, 월드. 여러분, 월드에 보면은 성 옆에 이렇게 시장이 있고 농장이 있거든요. 여기서도 만두를 많이 얻을 수 있는데, 여기 이제 돋보기를 누르면은 내가 점령할 수 있는 농장이나 이런 게 나온다. 여기에서 보고 레벨 높은 농장들은 다 점령해줘라. 그렇게 하면은 나한테 이제 농장들이 이렇게 짜자자작 쌓인다. 그래서 농장들은 최대한 다 점령을 하셔라. 그리고 이제 남는 점령 상한선 안에서 시장을 점령하셔라. 초반에는. 초반에는 무조건 레벨업이 제일 중요합니다. 나도 지금 레벨 구십까지 올릴 수 있는데 만두 모질라 가지고 레벨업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초반에는 여기 월드 가서 돋보기 눌러서 내가 점령할 수 있는 이거 보는 거 중요합니다. 이거 진짜 개꿀팁이잖아. 이렇게 하면은 사실상 이제 뭐 비지 세이비어 저거 다 끝났어. 끝.